오늘은 습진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자, 습진 한 번도 안 걸려보신 분 있나요? 다 걸려보신 건가요? <laughs> 어, 주부 습진이 이런 얘기가 많죠. 이제 피부에 뭔가 질환이 생겼을 때 습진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습진이라는 게 굉장히 광범위해요. 피부염을 다른 말로 습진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제 가려움, 홍반, 붉어지는 거, 뭐 부종, 진물 등의 증상이랑 같이 이제 뭔가 표피가 좀 딱딱해지고 염증세포가 침윤되고 혈관이 증식되고 뭐 하여튼 피부에 염증이 생긴 요런 피부 질환들을 대부분 다 이제 습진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뭐 피부에 염증 생긴 게 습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겠어요. 일단은 증상 특징이래요. 처음에 발생하면은 좀 빨개지고 붓기도 하고 가렵고 진물이 나고 물집이 나고 이런 증상으로 많이 생기고요. 이제 만성기로 가면은 이런 것들이 주는데 얘들이 딱딱해지고 뭔가 비늘 같은 게 좀 떨어지기도 하고 막 각질이 하얗게 돋아나기도 하고, 그리고 태선화라는 거는 이렇게 막 시꺼매지면서 두꺼워지는 거 있죠. 그런 거 태선화라고 하고요. 이제 갈라지기도 하고 이런 식의 증상을 보이는 걸 다 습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피부를 좀 이해해야 되는데요. 피부가 이제 진피층이랑 표피층으로 나뉘어 있어요. 진피층은 두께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제 각종 혈관들이나 감, 감각, 뭐 신경들이나 이런 것들이 분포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표피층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거기에는 주요한 성분으로는 각질층이 있어요. 각질이란 거는 뭐 피부층에서 죽은 세포들이 맨 위에 이제 쌓여가지고 피부 장벽을 좀 형성을 해주는 건데, 거기 사이에는 이제 그 지질 성분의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채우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요 피부에서 수분이 잘 빠져나가지 않도록 도와줘가지고는 좀 유해물질로부터 좀 보호를 해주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습진이랑 같은 경우는 그런 피부 장벽들이 많이 무너져 있어요. 원래는 각질층 사이사이에 이렇게 지질들이 다 차 있는데 그런 것들이 빠져나가고 각질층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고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유해물질로부터 보호가 안 돼가지고 염증이 생기는 거죠, 표피 쪽에. 그런, 그럴 때 이제 습진이 생긴다고 보고 있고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접촉 피부염, 아토피 피부염, 지루 피부염, 화폐상습진, 건조상습진 뭐 이런 거 말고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요 다섯 가지가 제일 많이 이제 호소하시는 증상들이고요. 일단 저, 어, 그 뭐냐, 습진의 요건 급성기 사진이에요. 좀 빨개지고 물집이 생기고요. 가려움도 많이 호소하시게 되고요. 요런 게 급성기고요. 이제 만성화로 되면은 이렇게 갈라지고 뭔가 두터워지고 딱딱해지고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게 특징입니다. 어, 일단 접촉 피부염부터 보면은 접촉 피부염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하나는 자극 접촉 피부염이고 하나는 알러지성이에요. 자극 접촉 피부염이란 거는 피부에 계속적으로 화학적 물질이라든지 뭐 물리적 자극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피부염이 생긴 거고요. 생긴 거고요. 특히 많이 아시는 게 이 주부 습진이 요 접촉 피부염의 일종입니다.
그 세제 같은 거에 계속 노출되다 보니까 그래서 생기는 거고요. 알레르기성 접촉 피부염은 뭔가 나한테 알러지 반응이 있어서 이제 피부염이 생기는 거고, 주로는 뭐 화장품을 바꿨는데 피부에 염증이 생긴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주부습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손에 뭔가 노출이 많은 부위에 화학 물질에 그런 부위에 이제 습진이 생기는 거고요. 아, 어, 이제 알러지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여러 군데가 붉게 좀 나오고 뭐 이런 식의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게 되죠. 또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는 고생하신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주로는 영유아기에 시작되고 가족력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만약에 부모님 세대에서 아토피가 있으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가지고 있다고 보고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심한 가려움증이랑 찰상은 가렵다 보니까 애들이 긁잖아요. 긁다 보니까 상처가 생겨요. 그런 걸 찰상이라고 하고요. 이게 만성화되면은 딱딱해지면서 검해지고 두터워지고 그렇게 변하게 되고요. 주로는 이런 팔 이런 데 접히는 부분, 오금 접히는 부분 이런 데 많이 생기고 얼굴이나 목, 두피 이런 데도 잘 생긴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사진 보면은 이런 데 뭔가 좀 옷에 많이 닿고 환기가 잘 안 되는 이런 곳에 많이 생기고요. 이렇게 접히는 부분 이런 식으로 이제 생기는 게 아토피 피부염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샘이 풍부한 부위에 좀 반복적으로 생기는 피부염을 말해요. 한 번 생기고 말면 괜찮은데 계속 반복해서 생기고 잘 낫지 않을 때 이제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부르고요. 주로 피지샘이 많이 분비한 뭐 두피라든지 얼굴 쪽에 이런 데가 피지샘이 많잖아요. 그런 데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피 쪽에 생긴다든지 아니면 피지선이 많은 얼굴 부위에 이렇게 피부염이 생긴다든지 이럴 때 이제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하고요. 화폐상 습진은 이제 습진이 생겼는데 얘들이 동전 모양 마냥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생겨가지고 화폐상 습진이라고 하고요. 주로는 이제 윤곽이 되게 뚜렷하게 동전 모양으로 습진이 생기고 뭐가 돋아 나오고 구진 같은 게 물집 같은 게 여러 군데 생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생기는 게 특징이고요. 처음에는 조그만 애들이 생기다가 그런 것들이 점점 뭉치면서 이게 둥글게 둥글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화폐상 습진이라고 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보이죠. 어, 이런 경우에 이제 화폐상 습진이라고 합니다. 건조 습진이란 거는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다 보니까 피부 장벽이 깨져버린 거예요. 우리 아까 지질층이 수분을 좀 보호해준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것들이 깨지다 보니까 피부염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걸 건조 습진이라고 하고요. 이제 뭐 빨개진다든지 건조하다든지 피부 표면이 이렇게 논두렁 마른 거 마냥 이렇게 갈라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생기는 게 특징이고요. 주로는 건조하고 찬 공기에 노출될 때 많이 생기고 연세 드신 분들이 조금 더 많이 생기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라지듯이 생기고 좀 피부가 같이 건조해지고 이럴 때 이제 건조습진이라고 하고요.
어, 주로 양방 쪽에서 이런 거 치료할 때 요 두 가지를 많이 쓰는데요. 스테로이드 연고랑 항히스타민제 이런 걸 많이 써요. 일단 스테로이드 연고라는 거는 스테로이드 자체가 염증 반응 자체를 그냥 죽여버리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피부에 염증이 생겼잖아요. 그거는 빨리 되게 가라앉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데 요걸 중단하게 되면요, 더 생겨요. 몸에서 그 막 리바운드 현상이라고 해서 끊으면 더 생기고 끊으면 더 생기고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스테로이드 연고 같은 경우 좀 길게, 뭐 길게 쓰다 보면 신장이나 간에 좀 무리가 가는 그런 좀 부작용도 있죠. 그리고 항히스타민제 같은 경우는 뭔가 알러지 반응 때문에 좀 붉어지고 가렵고 할 때 그 반응 자체를 차단해 버리는 거예요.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그런 걸 일으키기 때문에 그런 걸 막는 거고요. 어, 요것도 길게 쓰면은 뭐 졸음, 건조감, 식욕부진 등의 부작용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둘 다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고요. 증상 자체만 좀 죽여놓는 그런 종류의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자기 생활 관리가 필요해요. 근본 원인은 내 내부에 있을 거예요. 그렇겠죠? 일단은 긁는 거를 피해야 돼요. 피부 장벽이 깨지면서 습진이 생겼는데 이걸 자꾸 긁어버리면은 피부 장벽이 더 깨지고 손에 이런 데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염증을 더 일으킬 거예요. 그래서 잘 안 낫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만약에 많이 긁는다 싶으면은 이런 거 뭐 골무 같은 거 씌워놓는 것도 괜찮고 그런 식으로 막는 게 좋고요. 그리고 건강한 식단이 중요해요. 일단은 알러지성으로 이런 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생기고 특히 식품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좀 그런 걸 나한테 안 맞는 걸 찾아가지고 좀 그런 거 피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 몸에 안 맞는 뭔가 항원 물질 같은 게 좀 찾아졌다. 뭐 예를 들어 나는 고기를 먹으면 이런 피부염이 생기더라. 혹은 뭐 이불이 깨끗하지 않으면은 뭐 그런 게 생기더라. 이런 게 있다면 그런 걸 적극적으로 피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보습 잘해줘야 되고요. 너무 많이 씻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씻어서 계속 각질을 벗겨내고 제대로 관리 안 해주면 피부 장벽이 더 망가지겠죠. 그래서 적절히 씻고 나서 그대로 바로 말리고 보습제 바로 바르고 이런 식으로 좀 관리를 많이 해줘야 됩니다. 어, 이 먹는 게 특히 중요한 게 장누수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장에서 원래는 이런 세포들이 되게 치밀하게 돼 있어가지고 몸에 필요한 것들만 받아들이는 구조로 돼 있어요. 근데 장, 장이 계속 좀 안 좋은 거 먹다 보니까 이런 세포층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해 물질들이 여기서 걸러지질 않고 바로 혈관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몸의 전체적인 뭔가 면역 반응을 일으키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러면서 피부에 온갖 증상이 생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먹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특히 이런 걸 회복할 때 장내에 좀 유익한 균들을 많이 길러놔야 유용하기 때문에 그런 걸 위해서 이제 유산균 제품 같은 걸 쓰기도 하죠. 그리고 저희 한의원은 이런 습진 관련 증상이 잘 낫지 않는다 하는 경우에는 요 새싹 프로젝트라는 걸 제일 많이 추천해드려요. 요거는 해독하는 프로그램인데요. 금식을 통해서 내 몸에 있는 독소들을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처음에는 준비기, 금식기, 회복기로 나눠서 처음에 좀 이런 금식할 준비를 해놓고 금식을 통해서 이제 몸의 독소들을 정화하고 회복하면서 점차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회복시켜 나가는 거고요. 처음에는 간청소라고 해서 한 일 박 이 일, 그 저녁부터 다음날 한 아침까지 해가지고 간을 이렇게 쭉 한번 정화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청이장 청일수라는 걸 써서 이 청이장 같은 경우는 대변으로 좀, 어, 지용성의 독소들을 좀 내보내는 데 효과적이고요. 청일수 같은 경우는 소변으로 수용성 독소들을 내보내는 데 효과적이에요. 몸에 독소들이 쌓이다 보니까 피부에 뭔가 증상이 많이 생기는데 이런 것들을 써서 독소들을 좀 해결해주면 훨씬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 맞는 효소액을 많이 처방해드리는데요. 이제 효-, 효소로 이 장내 환경을 좀 바꿔주면은 피부가 같이 건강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걸 위해서 이제 처방해드리는 거고요. 어, 그리고 한약을 같이 쓰기도 해요. 만약에 몸 내부의 균형이 너무 안 맞고 그렇다면 이런 증상들이 더 심해질 텐데 그럴 때 한약을 써서 균형들을 맞춰주고 몸을 건강하게 만들면 훨씬 효과적으로 좀 케어해줄 수가 있겠죠.